알렉스에게 걸려온 한 통의 전화. 그날 밤 죽은 아내의 시체가 사라졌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영안실에는 있어야 할 그녀의 시신이 보이지 않았고 그가 발견한 건 아내를 죽일 때 사용했던 약물. 그녀를 살해한 건 다름 아닌 남편 알렉스였죠. 열려있는 창밖으로 인기척이 느껴지고 창문을 열어보니 그곳에 있는 것 그녀의 시체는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요? 영화 더 바디입니다. 어둠이 깊게 내린 어느 날밤 숲속을 헤매던 한 중년의 남성 그러다 달려오는 차에 그만. 치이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이 사건을 담당하게 된 경찰관은 하임의 반장. 사고를 당한 남자는 근처에 있는 범죄의학 연구소의 야간 경비원 두개골과 목 손상으로 혼수 상태 숲 속에서 도망을 치던 중이라고 하는데요. 곧장 경비원이라던 범죄의학 연구소로 출동한 수사관들 CCTV는 한 대만 작동하고 있었고 그가 시체보관실에서 무언가를 목격했는지 겁에 질려 황급히 건물을 뛰쳐나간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시체보관실에는 시신 한 구가 없어진 사실을 확인합니다 그 시신은 최근 심장마비로 사망했고 부검이 미뤄진 상태였던 미모의 재력가 마이카 빌라베르드 그녀는 제약회사 파마테크의 운영자, 남편 알렉스가 상무로 재직하고 있고 잘나가는 벤처기업의 주식도 여러 개 갖고 있죠 아이는 없었고 언니 둘과 함께 운영하던 사업체도 있었습니다 아내의 죽음에 슬퍼하는 척 연기하는 알렉스 여동생과 처형들이 찾아와 그를 위로해주고 있는데요 아, 아빠가 전화다고요 그들이 돌아가는 것을 확인한 알렉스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오토바이를 타고 어딘가로 향합니다. 그가 도착한 곳은 카를라 밀러의 집, 그녀는 알렉스의 내연녀. 음. 알렉스는 카를라와 함께 하기 위해 아내를 일부러 살해했던 것인데요. 하지만 그녀의 시신은 사라졌고, 하임의 반장은 알렉스에게 전화해 이 사실을 알려줍니다. 떨어지, 떨어지. 아니, 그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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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경비원이 있었지만 뭔가 공포에 질려 달아나다 사고를 당했고 지금은 혼수상태에 빠져있다는 소식을 전해주죠. 사이 종교집단의 소행인 아내에게 앙심을 품은 사람들이 있었는지 여러가지 상황들을 예측해보지만 경찰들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알렉스는 몰래 카를라에게 연락합니다. 자신은 지금 움직일 수 없으니. 경비원이 입원해 있는 병원에 가서 상황을 좀 봐달라는 것이었죠. 그리고 혹시 몰라 통화 기록을 삭제해 둡니다. 마이카이 시체가 사라졌다는 소식을 접하고 법의학 박사 실비아가 찾아왔는데 심장마비는 얼마든지 조작해서 만들어낼 수 있다며 그녀의 타살 가능성을 제기하는데요. 하이메 반장은 알렉스를 향한 의심이 커져만 갑니다. 그녀를 죽이고 부검을 못 하도록 시신을 훔쳐 갔을 거라 추측하죠. 아무리 기다려도 수사관들이 오질 않자 밖으로 나가 보는데 이때 건물 전기에 문제가 발생하고 다시 혼자 있게 된 알렉스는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는 시체 보관실로 발길을 옮겨 보는데요. 마이카의 시신이 있어야 할 자리에 그녀의 유품 상자가 놓여 있습니다. 누군가 일부러 가져다 놓은 것 같죠. 그리고 이곳에서 th 16이라는 약물을 발견합니다. 이 약물은 아내 마이카를 살해할 때 사용했던 약물, 그녀가 la 출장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날 약물을 탄 와인을 아내에게 건넸던 것이었죠. 이 약물은 8시간 후에 심장마비를 일으키는 독소, 그리고 알리바이를 위해서 회사에 간다는 핑계를 대고 숨어서 그녀가 와인을 마시는 모습을 지켜본 알렉스. 그날 퇴근 후 집으로 돌아와 아내가 심장마비로 죽었다고 신고했던 것. 이 약물이 이곳에 놓여 있는 이유는 수사관들은 마이카의 유품이 꺼내져 있는 것과 그녀의 휴대폰이 없어진 사실을 확인합니다. 하임의 반장은 역시 알렉스를 의심하고 있죠. 그의 바지 주머니 속에 있는 th 1 6 이 약병에는 알렉스가 다니는 회사 라벨이 붙어 있었지만 알렉스는 바닥에 떨어져 있던 거라며 둘러댔고 자기 전문 분야가 아니라서 무슨 약물인지 모른다며 순간을 모면합니다. 이때 울리는 전화벨 소리. 물론 여동생이 아닌 내연녀 카를라 지금 그녀와 통화를 길게 할 수는 없는데요. 알렉스는 카를라와 통화하기 위해 화장실로 이동합니다. 그녀는 경비원이 입원해 있는 병원에 도착했지만 어떠한 단서도 찾지 못했죠. 독소까지 경찰에 넘어간 상황, 아내를 살해할 계획은 알렉스와 카를라 외에는 아무도 할수 없는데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알렉스는 <목소리> Alex. <목소리> 답답한 마음에 e 장실창가에서담 e 를 Alex. Alex. a 어 e x Ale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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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편지는 비즈니스 클럽 연례 만찬 초대장 그리고 그 뒷면에는 이럴 수가. Te esperaba más pronto. Se te ha olvidado la cena. Ha surgido un contratiempo en el laboratorio. He visto tus llamadas. 알렉스는 마이카와의 결혼 생활이 즐겁지 않았습니다. 늘 그녀의 그림자에 가려져 있었고, 자신에게 집착하는 그녀에게서 벗어나고 싶었죠. 그런 그에게 찾아온 새로운 사랑, 이 메시지. 그리고 이 초대장. 왜 이곳에 있는지 알수 없지만 일단 변기에 버려. 증거를 하나라도 없애야겠는데요. 하지만 이때 수사관이 들어오고. 지필 변기에 물이 내려가지 않자 잠시 고민을 하던 알렉스는 는 직접 먹어서 없애버리기로 하죠. 수 사관은 알렉스를 건물을 통제하는 곳으로 데려갑니다. 그곳에는 옥상으로 통하는 통풍관이 있었는데. 통하는 통풍관이 있었는데 하임의 property. 반장은 범인이 이곳으로 들어와 시신을 가져갔을 거라 짐작하고 게다가 범인 것으로 보이는 발자국도 발견됩니다. 20�. 20 그리고 수상한 점은 또 하나. 달력뿐만 아니라 문의 비밀번호도 바뀌어 있는데. 2012년 3월 20일. 그날은 사실 카를라를 처음 만난 날, 알렉스의 연구실 비밀번호이기도 했죠. 마이카는 비밀번호가 왜 하필 그 날짜인지 궁금해했고. 고 <목소리> 알렉스는 별다른 의미가 없다며 넘어가려 했지만. 어쨌든 비밀번호를 알고 있는 건 죽은 마이카뿐인데요. 그런데 그 순간. 승강기가 멈추고 화재 경보가 울리더니. ¡Aquí Mateo! o q 건물 내 스프링클러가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쏟아지는 물을 피해 로비로 향하던 중 마침 카를라에게 전화가 걸려왔죠. 카를라의 이름이 적혀 있는 인식표를 발견하는데 이제 알렉스는 마이카가 살아있다고 확신합니다. 도 s e n

알렉스가 버린 담배꽁초가 발견되고, TH16이란 약물은 약으로 쓰이지 않는 심장 독이란 사실도 확인합니다. 8 시간 뒤에 심장 마비를 일으키는 약물. 이제 수사관들은 알렉스가 범인일 것이라는 의심에서 확신을 갖게 되었죠. 그를 경찰서로 연행하기 전. 임시로 시체 보관실에 가둬두게 되는데요. 그런데 아무도 없는 곳에 조그맣게 들려오는 휴대폰 벨소리. 시체가 있는 곳에서 나오는 소리 같은데요. 어느 한 시체 가방에 가까이 다가갈수록 더 선명하게 벨소리가 울려퍼지는데, 알렉스는 용기를 내서 시체 가방 안에 있는 휴대폰을 꺼냅니다. 전화 건 사람 마이카? 마이카? 전화는 곧 끊어졌고 시체 가방 안에 있는 시체는 하비의 알론소라는 인물 누군가 일부러 그를 가둬두자. 이제 알렉스는 마이카에게 전화를 걸어볼 수밖에. 리스는마이카전화어어 사라진 마이카의 휴대폰은 어느 한 식당에 있었고. 스이 식당은 마이카와 알렉스가 자주 갔던 곳입니다. 이곳에서 종종 그녀와 식사를 하곤 했죠. 빠른 최근에 마이카는 어떤 남자를 만나고 있었는데 그가 누구냐고 묻자 미시코아리스타 No sabía que fueras un p s i 알렉스는 그 남자가 바로 이 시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게 그녀가 꾸민 짓일까요? a l No sé quién es. Pero hace unas semanas Maika se encontró un tipo en el restaurante que acabo de llamar, El a r a b e s 마이카는 3개월 전 탐정을 고용해 알렉스를 미행했습니다. 혼전 계약서에는 바람을 피우면 모든 권리를 잃게 된다고 쓰여 있죠. 알렉스가 재산을 지키기 위해 아내를 죽였을 거라 생각하는 하이메. 하비 알론소. 엘리트 팀에서 온거 하비의 알론소는 정신과 의사가 아닌 마이카가 고용한 탐정. 그 탐정의 시체가 있다고 하이메에게 알려주는데. 띄우하길래. 다시 보니 다른 이름으로 바뀌어 있고. 이 정도 되면 누군가 알렉스를 함정에 빠뜨리려는 게 분명한데요. 알론소는 사라진 상태 그의 컴퓨터 하드디스크도 없어졌다고 하죠 알론소의 하드디스크에 들어있던 파일은 오히려 카릴라에게 전달이 되어 있고 그 파일 안에 들어있는 건알론스크에 심지어음성파일까지 <목소리도> 카를라는 짐을 챙겨 밖으로 나오지만 갑자기 전화가 끊겨버립니다 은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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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알렉스는 카를라를 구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모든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8개월 전 대학 강의에서 만난 두 사람 공부를 도와주다가 어느덧 사랑에 빠지게 되었는데 하지알알스는는유이었이었 사람이 함이함께하해위해이카이카혼 <laughs> 이혼을 했죠. 했죠 아내의 살인을 계획했는데 어떻게 그녀는 살아있을 수있다는 걸까요? 는 a e a e 제가 다말보세요 신문은 끝이 났고 알렉스는 결국 체포되었습니다. 알렉스의차 트렁크에서 삽과 가방이 발견되었죠. 운동화는 비상 계단에 찍힌 발자국과 동일. 옷장에선 총이 발견되는데 안헬토레스가 깨어났다. 수이깨어났는이다차에 치였던 그에밤야이 경비원은 순곳에 돌던 중엘에베이터에서마이카에시체이 발견. 있는 이곳에 있이에있 이곳에 있는 이곳에 있는 이곳 그리고 자신을 향해 누군가 총을 쏴 도망을 치다 사고를 당했다고 진술했죠. 모든 증거가 알렉스에게로 향하는 와중에 카를라의 생사는 알 길이 없는데. 산에서 발견된 한 구의 시체 설마 카를라는 아니겠죠? 이 시체는 사라졌던 마이카의 시신이었습니다. 그 녀는 진짜로 죽은 것이었습니다. 카를라라는 사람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게 대체 무슨 말인지? 나가, <laughs> 가 v 이 상황을 받아들일 수 없는 알렉스는 하이메를 밀치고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얼마 못가 붙잡히고 말았죠. 하이메는 자신의 10년 전 일을 이야기합니다. 다행히 어린 딸은 무사했지만 그의 아내는 뺑소니 범이 도망치지만 않았으면 구급차를 불러 살 수도 있었죠. 차 번호를 딸이 기억해냈고 그 차에는 알렉스와 마이카가 타고 있었던 것는 마이카 시체를 산으로 옮긴 건 하이메. 알렉스 차이 가방과 운동화를 넣어둔 건 카릴라이자 하이메의 딸 에바. 하비에라는 탐정은 원래 존재하지 않았던 가상의 인물. 모두 그들이 꾸민 짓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영화 더 바디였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몰입감을 높이는 흥미로운 스토리를 전개. 미스터리의 실마리를 하나씩 풀어가며 관객의 호기심을 자극하는데. 마지막까지 예측할 수 없는 별말로 긴 여운을 남기는 이 영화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비디오 보는 남자였습니다.